안녕하세요 여러분, 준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쇼다운 우승맵 굉장히 재미난 게 떴는데, 야 이게 뭐야? 일단 벽 넘을 수 있는 brawler 다이너 같은 걸로 가야돼. 오케이, 맵 파악 완료. 큐브는 어디 있는 건지 모르겠네. 일단 바로 한번 달려볼게요. 야 잠깐만, 저쪽에 큐브가 있었어? 그것도 저렇게나 많이? 야 잠시만, 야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이거. 일단 이웃집 잡아주고, 어딜 도망가 이 자식아. 죽어 그냥 죽어. 어어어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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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됐어. 야 이러면은 넘어가서 후루치고 먹어야지요. 요런 거 야무지게 챙기고 또 넘어가서 또, 아, 잠시만, 이렇게 가면 너무 늦는데? 저 앞에 아 잠시만, 옆으로 넘어가서 위에, 아 패드 탈걸. 아 멍청했다. 야 잠시만, 어 나 바본가? 어? 야, 잠, 어 잠시만, 타임 타임. 어 잠깐만, <laughs> 이거 타면 안돼. 큰일났다. 어 큰일 날 뻔했다. 야 에드거 뭐야 저거. 뭐 이렇게 많이 먹었어? 혼자 다 먹었네 저기서. 야, 야 지금 세 명 남았고, 지금 제, 제 다이노랑 저기 에드거 그리고 나 이렇게 남았는데, 야 이거 안 맞냐? 이거 안 맞아? 아 못 잡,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. 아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저 에드거 저거 어떻게 할 거야 저거. 아, 난 왜 맞냐 이거? 아 이거 다이노 이거 굉장히 짜증나네. 야 잠시만. 오야 에드거 에드거, 오야 에드거 에드거, 에드거 조심. 야 에드거 눈에 띄면 안 된다. 어? 지금 나한테 뛸 거 아니야. 아 여기서 빨리 탈출해야 되는데, 야 이거 큰일 났는데? <laughs> 잠깐만, 야 어, 형님 미안. 어 야 에드거 형님. 어 잠시만. 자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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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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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 것 같다, 올 것 같다, 올 것 같아. 무서워. 근데 쟤는 왜 저거 나머지 네 개 안 먹는 거야? 일로 와봐. 일로 와. 너 일로 와. 할배? 오케이. 할배 잘 가고. <laughs> 어, 야, 잠깐만. 어, 어, 왔다. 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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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. 됐어. 일로 와. 일로 와, 이 자식아. 잡아야 돼. 야, 이거 잡아야 된다. 집중, 집중. 기절시키고. 그렇지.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. 야, 야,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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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아우. 야, 빨리 잡아야 돼. 궁, 궁 차기 전에 잡아야 된다. 어? 야, 야 넘어가야 돼. 위, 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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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위, 위로 넘어가야 돼. 위로 넘어가야 돼. 아, 어, 여기 아닌데? 차, 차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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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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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그렇지. 어, 잠깐만. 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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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 그렇지. 어, 잠시만. 야, 오는 거 아니야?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오, 오면 바로 튄다. 바로 튀어주고. 일로 와, 이 자식아. 어떻게 할 거야? 어? 큐브 먹었으면 다야? 어? 물론 다긴 하지만, 어? 잠시만. 너 어디 가니? 뭐해? 뭐하니 너? 야 잠깐만. 야 저기가 독가스 먼저 찾는 자리네. 야 이걸 이기나? 야 이거 보니까 일단 다이너로는 솔직히 저기 가서 큐브 먹는 게 불가능해. 이거 가면 내가 볼 때 일단 사망이고. 야, 이거 잡아. 오케이. 자 기절. 아 잠시만. 오 야, 조심하자. 야 일단 이거 옆에 이웃집부터. 오 조심 조심. 야 왜 이렇게 안 달아 얘? 오 잠시만요. 저거 뭐야 보호막 저거 너무 안 달잖아. 어 잡, 잡을 수 있겠다. 잡을 수 있겠다. 궁 쓰고 일로와. 와 잠깐만. 어 아니, 무지하게 때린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달았지? 야, 야 조, 조심, 천천히 가자. 천천히. 잠깐만. 일단 이거 타도, 그렇지. 여기까지가 일단 마지노선. 자, 체크. 자, 열아홉 개 로사, 로, 로사 보스? 야, 저, 저건 가면 안 돼. 어. 골로 간다, 저거. 조심해야 된다. 야, 일단 여기서, 어, 이거 튕겨주고, 짤짤이, 아, 이거 안, 안, 안 맞냐? 아, 안 되네. 자, 다, 이거 도망가야겠다. 일단 로사야. 어, 잠깐만. 로사 어차피 일로 못 오잖아. 그치? 그럼 요 펭귄만 잡으면은, 잠깐만. 아까 같은 상황 나올 수 있거든? 자, 자, 자. 이렇게 하고, 요 펭귄만 잡으면은, 그렇지. 야, 잠깐만. 이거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? 자, 튕겨주고. 어, 어! 야, 이거 아니다, 이거 아니다. 어, 어! 아, 이거 보니까 다이너를 하면 일단 큐브를 먹을 수가 없거든? 이거 에드거로 가서 큐브를 그냥 먹는 작전으로 가자. 오케이. 맵 파악 완료. 야, 잠깐만. 야, 조심. 이웃집 조심. 이웃집에 당하지만 않으면 된다. 자, 궁게이지 채웠고 됐어. 다이너가 맞네. 어? 평생 여기서 그러고 살아, 이 자식들아. 어? 나는 큐브 먹으러 갈라니까. 어? 좋았어. 야, 이거 싸워야 돼, 싸워야 돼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야, 야, 조심, 조심. 타이밍 맞춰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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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렸다가 지금이죠. 바로. 어어어어, 어, 잠깐만. 어, 타임. 그렇지, 다 됐고. 큐브로 체력 채우기. 그렇지, 이것이 바로 큐브의 힘. 어? 야, 이거 타면 어디로 가냐? 아, 뭐야, 안 가지네. 야, 이거 에드거가 좋은 게 이거 먹고 궁으로 탈출이 또 가능한 부분이거든? 어? 어떻게 할 거야? 야, 일단 누구부터 잡지 이거? 다이너, 아, 다이너 도망가서 이거 안 될 것 같고, 일단 콜트야. 어? 수고했다. 어? 잘 가고. 자, 요 놈을 어떻게 이제 잡을지 좀 생각, 아, 아, 잠시만. 아, 이거 아닌데. 아, 야, 잠시만. 이거는, 아, 궁 언제 채우냐 이거? 잘 피해야 돼 이거. 아! 잠깐만. 아, 빨리 빨리 조심 조심. 잘 피하자, 잘 피하자. 어? 야야야, 이 게임 뭐하는 게임? 어? 다이너 공격 피하는 게임. 어, 그렇지, 뚫어줬고. 잠시만. 야, 좀만 더 버티면 돼. 독가스 빨리 와라 좀. 어? 자, 궁 언제 차? 궁, 궁, 궁. 아, 근데 궁을 써서 가도 저놈 도망갈 거라서. 아, 저거 할배 짜증나네. 어? 야, 점프도 제대로 못하는 것이요. 자, 자, 궁 있다, 궁 있다, 궁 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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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니 너? 잠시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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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, 나도. 야, 너 도망갈 수 있냐? 열심히 해봐, 한번 해봐. 자, 화이팅! 우리 다이너 화이팅! 넘어가지니? 저 도망가 빨리. 야, 야, 아, 안 돼, 안 돼? 잘 안 되지 생각처럼. 어? 그냥 죽어 이 자식아. 야, 이거 그냥 콜트로 편안하게 벽 부시면서 플레이하면은, 자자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그냥 이거 일자맵이, 그렇지. 이거 일자맵이라서 콜트 공격을 피할 수가 없거든. 어? 대신 큐브를 포기해야 돼. 이거 보니까 큐브 먹고 제대로 귀환할 수 있는 brawler 자체가 몇 개 없어. 어? 저기서 큐브 먹고 그냥 같이 죽는 거야. 어? 야, 오, 야, 야, 벽 떨어진다, 벽 떨어진다. 조심. 야, 셸리 잡아야 된다. 잡을 수 있다. 일자맵이라서 피할 데가 없죠, 셸리씨. 어, 피할 데, 어, 어, 뚫렸구나.
어어? 잘 가라. 어, 잡아야 돼. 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야, 이거 맵이 너무 많이 뚫렸다. 일로와. 뭐하냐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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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, 이 자식아. 그렇지. 야, 야, 뭐야, 뭐, 열다섯 개 잠깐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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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알았어, 알았어. 어? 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야, 일로 와봐. 어? 야, 가지 쓰고. 야, 이제 잡을 수 있고. 어? 야, 일로 와. 비겁한 놈. 야, 근데 열다섯 개야. 큰일 났다. 체력 채기 전에 빨리. 체력 차기 전에 잡아야 돼. 어, 조심. 안전거리 유지. 안전거리 유지. 오, 아우, 야, 잠깐만. 체력, 체력 차면 안 되는데? 아이, 잠깐만. 궁도 차잖아, 쟤. 아, 아, 풀피 됐다. 큰일 났다. 야, 나, 나오기만 해. 나오기만 해. 어, 그렇지. 일 점에 도망갈 데 없죠? 아, 아우, 아우, 아깝다. 야, 이거 못 잡냐, 이거? 이걸 진다고? 잠깐만, 잠깐만. 아, 어, 빡쳐. 어, 궁 찼다. 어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아, 이런 맵에선 또 서지가 괜찮지요? 야, 서지로 일단 이웃집, 이웃집, 이웃집 바로 테러 간다. 어? 자, 만만한 에드거부터. 그렇지. 그렇지. 빠르게 일단 요놈 잡고 변신 한번 해주고. 야, 다, 다 가버리냐, 그냥? 잠깐만, 일단 가지 두 번밖에 없거든. 이거 아껴 써야 된다. 어? 자, 여기서 여기까지는 오케이. 자, 여기서 일단 대기. 오, 야, 와, 다이노 저거 뭐냐? 어, 죽을 뻔했다. 자, 여기서 일단 어, 저거 다 내 건데. 아이고, 아까워라. 아우, 야, 못 참겠다. 저건 가야 돼. 어, 야, 야, 조심, 조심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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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야, 에드거, 에드거. 자, 저, 오케이. 오, 이게 뭔 게이득? 잠깐만. 자, 이거 먹고 이러면 아홉 개. 아, 아, 잠, 잠깐만. 변신 한번 해주고. 야, 이거 가젯으로 저기 갈 수 있지 않을까? 자, 간다. 아, 아, 잠깐만. 야, 이거 한치의 오차도 없이 간다! 자, 제발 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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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일단 실패. 첫 시도 실패. 어, 잠깐만. 야, 이거 안 넘어가진다고? 자, 두 번째 시도. 집중, 집중. 간다! 아, 야, 야, 마, 망했다, 망했다. 아, 잠시만. 야, 이거 독가스 나 먼저 오잖아. 어, 뭐야? 할배 뭐야? 너무 고맙고.